아니 춤 존나 화려해졌네. 이게 뭐임?
안 들어와지.
저 와줬어요. 저는 일단 왔어요.
다 왔네 그럼.
초이만 오면 되겠네. 앤드류 초이가 안 왔어.
다 왔네 그럼.
앤드류 초이만 오면 되겠네. 앤드류 초이가 안 왔어.
라면 먹고 와야겠다.
확인. 그럼 다른 피고. 나 앤드류 아니 왜 나 앤드류 초이가 왜 초대가 안 되지?
빵원인데요?
앤드류 초이 지금 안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? 아직? 미친 청충 누구야 이거? 노아님인가?
응?
키보드 치고 있는 거.
저 아니에요.
번님이구나. 아, 이거 우라 키보드 자제해 진짜로.
무슨 소리 나요?
아, 이건 아니라서.
이거 게임 마이크 들어오면 자동으로 꺼서 키보드 소리.
아, 씨발!
누가 기타는 줄 아냐고.
누구야?
야, 너 거기 너. 아싸, 상점 써야지.
어, 잠깐만.
뭘 써볼까?
방금 박수 fuck you 컨트롤 뭐야?
딴딴 탁 둥둥 탁 둥둥 탁 둥둥.
잠깐만요. 걸렸어.
여기 가자 가자.
아, heady야, 너를 위해 준비한 거 있어.
아, 예.
뭐야, 다른 거 없어요? 다른 거?
아, 이거 코카님 이거 선물.
오케이 오케이. 선생님 따라오세요.
나 아무것도 없는데?
아, 제가 다 팰게요.
저도 없어요.
제가 다 팰게요. 이거 오세요.
오.
뒤 안 돌아봐도 돼요, 선생님.
안 돌아봐도 돼. 우리도 가야 돼. 우리도 안 보여, 너 없으면.
아니, 잘 오고 있나 본 거예요.
1시 30분. 가자.
이거 오케이, 이거 문 이거 열쇠 그 락도 가로 피 네?
한 턴 더 해도 되겠다.
어?
아, 그래.
오케이 오케이, 확인 확인.
잠긴 문 열러 갑시다.
근데 카나님 어디 있음?
죽은 거 아니야? 설마.
이거 가져가야 돼. 이거 가져가고 끝내자 그냥.
오케이.
아, 띠띠띠띠띠 이제 띠.
왜?
어?
왜?
우리 봤어.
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?
나 이거 노원님이랑 그 벌칙
이거 G G G G G.
아, 고마워.
갔다 올게요.
예,
말벌집 두 개.
이거 일단 내가 어그로 해줄게.
구경하자. 구경하자.
기다려봐. 더.
어, 저 오, 나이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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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씨발, 도망가.
비켜봐, 비켜봐. 들어가야 돼.
한 명 어디요?
연이 어딨어?
나 여기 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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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연유야, 잠깐 기다려봐. 내가 죽어야 되겠는데. 연유야, 연유야, 와, 와, 지금 와야 돼, 지금 와야 돼.
오른쪽 방 여기로 왔어. 여기 내려와, 내려와.
야, 야, 야.
씨발.
안 된다니까.
왜 저래?
뭔 소리야, 뭔 소리야?
안돼, 안돼. 나 여기서 죽을 순 없어. 나 여기서 죽을 순 없어.
얘 죽었잖아.
죽었어?
봤지?
간 거 같은데 소리 없는데?
야, 타타타타타.
오케이, 출발.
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시체, 시체, 시체.
시체에서 가능함? 근처에요?
소리 멀어져. 어, 안 돼! 연희야!
안 돼?
연우야!
안 돼!
시체는 챙겨오고 싶었는데.
어, 왔다. 이 사람 뭐하네?
연우야!
출발 안
아니, 삽 두고 왔어, 여기다가.
박수 치지 마.
아, 박수 치지 마, 씨. 아, 짜증나네, 이거.
Hey hey hey.
가지. 오케이, 가자.
우리끼리 가는 거야?
4명 맞아 이거?
알바노.
2인 1조로 갈까?
그래, 그러자.
그 너 손전등 있어?
나 없어.
손전등 있는 사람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없어도 돼. 2인 1조 갑시다. 그럼 던님 저 따라오세요.
어, 무서워.
그럼 안 해.
가자, 가자. 잠깐만.
앞에 안 보여.
데부터.
어.
이거. 아, 괜찮아. 오! 벌써, 벌써! 벌써!
왜?
아니,
Stop, stop, hey stop.
아, 뭐, 벌레 소리 나가지고, 벌레 소리 나가지고.
Stop. 와, 가지 마, 무서워.
뭔 소리 난다.
쪽 좀 비춰주실?
비춰줘, 비춰줘, 안 보여.
어! 앞에 있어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야, 지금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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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근데 안 오는데? 우리한테 안 오는데?
두 마리야, 두 마리야, 도망가, 두 마리야. 두 마리야, 두 마리.
우리한테 안 오잖아. 뭐지?
근데 우리 할 수 있어.
오!
저 할 수 있어?
어야, 죽었잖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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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 죽었잖아! 사람이 죽었잖아! 사람이 죽었잖아! 씨발! 씨발! 미친놈들아!
아니, 방금 못 봤음?
어디 갔어?
그럼 이제 더 주울 것도 없네? 다 주웠는데.
아, 근데 여기 안 가지 않았어? 저 여기 건너서.
어디요? 아, 건너서? 건너서 안 갔지. 가실?
야!
어디가!
어디가! 미친놈아! 야! 씨발!
다 죽었어.
씨발!
뭐야? 어?
조졌다, 소녀가 산다.
피디님? 해.
카라야, 너 혼자야.
heady님 버리고 온 거 아니야? heady님 죽었겠지?
바로 앞에 있는데? 이걸 지나간다고?
바로 오른쪽에 있는데?
씨발, 이거 뒤질 것 같은데, 이거? 누나 뒤질 것 같은데?
아, 왜, 씨발 새끼들아, 왜? 왜? 건들지 마봐, 진짜로.
야, 또 쏘인다, 이러면.
쏘인다, 쏘인다.
하지 말라 했어, 내가. 내가 한 번 경고했어.
죽다 죽다.
아, heady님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겠. 어? 왜 열리지 이게? heady님!
아, 죽었어.
heady님!
이거 뒷거 켜고 말해줘야 되나?
아, 이거 죽었다고 말을 해줘야 돼.
아니야, 아니야. 하나님의 결정을 보자.
heady님!
<laughs> 애타게 부르네. 미안하다.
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 그냥 씨발 몰라.
야!
왜 이럴 줄 알았지.
님들 왜 왜
어, 가나, 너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.
가라.
근데 어디서 보니까 명령어로 열 수 있다고 들었는데 문을.
어디로 가더라?
뭐야, 다 갈 거야?
아니 아니 그냥 있어 그냥.
여기 있으래. 아야, 아야! 아프네.
<laughs> 저 맞네, 팀 킬 되네?
아, 쏘리.
님도 맞아보실래요?
오.
맞아보실래?
아, 많이 아프네. 어, 나 죽어! <laughs> 나 죽어!
<laughs> 쌉.
벼락 소리 뭐야?
열쇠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
빨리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입구, 입구, 입구에 괴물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야, 씨발!
오, 저 뭐야, 씨.
왜?
어, 뭐야 이거? 때려잡고 하는 거 아니야?
어머. 어머, 씨발, 집 앞에 이건 좀 아니잖아요. 야, 오지마!
미안해.
오지마, 씨발!
빨리 들어와야 돼, 씨발, 문 열어!
문 열어! 문 열어!
개새끼들아!
<laughs> 문 열어! 다 왔니?
없어.
다 왔니?
야, 야, 문 닫은 새끼 누구야, 나와.
나고자 없어, 나고자. 오케이. 자, 팔로 가자.
아, 안 돼, 안 돼, 지랄하지 마!
아, 씨발.
오케이. 이제 조를 짜서 또 우리 계획적으로 움직여보자.